동훈 씨, 그래서 저 오늘 동훈 씨를 위해서 이렇게 왔단 말이에요. 그 노력을 좀 알아주세요.
이 댓글 읽어볼까요?
맞죠? 자,
다행이야. 둘의 케미가 좋대요.
아, 진짜요?
전혀 모르겠는데 나는.
아, 내가 지금 형을 본 지가 몇 년 됐지, 내가?
그거 알아야 돼요. 10년?
아니, 14년도, 13년도에 만나?
14년도에 처음 했어.
14년도, 벌써 4년째네요.
지금 몇 년도? 2018년도니까.
와, 정말 대박입니다. 되게, 이게 지금 근데 이게 제 댓글을 지금 보고 있는데, 한글 댓글이 진짜 많네요.
네. 그리고 오늘 왜 이렇게
되게 해외 시청자분들도 한글로 되게 적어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지금 되게 많이 올라온 댓글 중에 하나가 동훈아 태어나줘서 고맙대요.
감사합니다.
태어나줘서 고마워. 동훈 오빠 말투 너무 좋아요.
저희 존재의 의미를 좋아해 주시니까.
존재요. 네, 톰과 제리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누가 봐도 이쪽이 톰입니다, 여러분.
제가 제리죠. 오늘 준이가 소문으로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주위에서 들려오는 소문으로는 준이가 굉장히 저를 많이 털려고 많은 준비를 해왔다고 하는데 어떤 준비를 해오셨는지.
근데 제가 오늘 에이스의 준이기도 하지만은 오늘은 좀 이름을 바꿔볼게요. 털보로요.
제이파크.
네, 많이 먹으면은 많이 먹는 사람은 먹보라고도 하잖아요.
털보. 준이가 털이 좀 많아요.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자꾸 털 얘기를 하세요. 제가 말씀드릴 털보는 그런 털보가 아니라 털이 많아서
네가 털보라며. 털이 많은 그런 사람을 털보라고 그러죠.
이제 동훈 씨를 오늘 탈탈 털기 위해서 잘 턴다는 의미에서 털보준으로 한번 오늘 이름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무슨 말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은 동훈 씨를 한번 오늘 열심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초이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아평
아셨죠? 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터는 거기 때문에
많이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게 유세하지 말라고요.
<laughs>
알겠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털릴지는 모르겠지만.
네. <laughs>